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스탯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그 전에 꼭 알아야 하는 게 있습니다. 이 게임은 스탯 리셋을 획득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저 미션 또는 보스 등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상자를 획득을 하죠. 상자 레어 등급에서 스탯 리셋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스탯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찍는 걸 추천드리고, 샌드박스라는 아주 좋은 시스템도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스킬, 모든 스탯, 모든 아이템 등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셔서 사용을 해보고 결정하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오늘 이 영상으로 하는 이야기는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스탯은 아주 간단합니다. 체력, 주력, 주술, 체술입니다. 체력의 스탯의 메인은 반전술식의 HP 회복이며, 주력은 주술의 게이지 및 흑섬, 주술은 말 그대로 주술의 능력치와 영역 전개, 체술은 물리적인 힘, 천녀주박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쉽게 설명을 하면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네요. 천녀주박을 사용하는 체술 쪽, 주술을 사용하는 주술 쪽입니다. 체술 쪽이라고 하면은 체력의 반전술식과 체술 쪽을 사용을 할 것이고, 주술 쪽이라고 하면은 주력과 주술이겠죠. 체술은 그나마 쉬운데 주술이 약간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주술을 사용할 것인데 어디서 어디까지 뭘 찍어야 할지 헷갈리죠. 딱 기본이라 하면은 주력 쪽에서는 게이지 5칸까지 늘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게이지의 필요성은 스킬을 사용함에 있어서 있는데, 주술의 스킬들을 보면은 보라색으로 표시된 스킬들이 있죠. 이것은 우클릭 스킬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특정 스킬들은 흑섬 게이지가 필요합니다. 그 스킬들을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5칸까지 늘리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서 유키의 블랙홀 같은 경우에는 흑섬 게이지 3칸을 필요하기 때문에 이 3칸을 채우려고 하면은 5칸 정도가 여유가 돼야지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술 쪽에서는 노래하기까지만 찍는 것이 기본입니다. 뭔가 몇 개 안 찍는 것 같긴 하죠. 이제 여기서 선택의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자신의 영역 전개 쪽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흑섬 쪽으로 갈 것인지인데, 영역 전개로 조지고 싶다 하시면은 영역 전개 시간 늘리는 것까지 마지막까지 쭉 가시면서 영역 전개를 해당하는 것을 다 열시면 되고, 흑섬을 메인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주력 쪽, 흑섬 쪽을 쫙 여시면 됩니다. 헷갈릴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샌드박스 쪽에 들어가셔서 흑섬 쪽을 다 여시고, 흑섬이 나한테 오 괜찮다 싶으면 흑섬 쪽으로 가고, 오 흑섬 쪽 나는 컨트롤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영역 전개로 조져야지 싶으면은 영역 전개로 가시면 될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스탯을 찍으시면 됩니다. 기본 메인의 틀은 딱 잡히는 것 같죠? 이제 여기서 자세하게 흑섬을 사용하면 어떨지, 어디에 좋은지, 무슨 콤보에 좋은지, 어떤 주술에 좋은지, 단점은 무엇인지, 영역 전개로 사용하는 것이 장단점이 무엇인지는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궁금점은 뭐 다 풀리셨죠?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아주 또 기초적인 주술들의 스킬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re.